안녕하세요, 핑이입니다.
네, 핑이님도 지금 애플카드 제다인
지금 제가 제다이님과 핑님과 그리고 비트님과 함께.
와, 비트다. 와, 비트 외계인이다. 외계인 정말
앙?
당나귀 있다.
멋지다.
앙?
안돼, 외계인이랑 드래곤이 당나귀를 처먹으려고 해.
와, 외계인 멋지다. 어.
앙?
당당히 먹자!
외계인 먹자!
당당히 먹자. 야, 당당히 먹자!
외계인 먹자!
외계인 먹자, 외계인!
외계인! 야, 외계인!
야, 외계인 먹어야 돼.
야, 외계인!
외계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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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외계인.
외계인 개멋지다. 야, 외계인 먹자. 야, 외계인.
외계인 먹자, 외계인.
외계인 잡았다!
내가 외계인을 말고 나 죽었다.
외계인 잡아야 돼.
내가 잡았어.
안 돼!
외계인 잡아.
외계인 잡았다!
야, 오지 마! 네, 내가 외계인 잡을게.
왜 누가 월드장이야?
아, 외계인 멈춰.
나.
야, 외계인. 헤이, 외계인.
월드장 애플카드님.
멈추세요.
야, 나무.
폴!
헤이, 외계인, 헤이, 외계인.
어디 가요?
아, 짜증난다.
헤이, 외계인, 헤이, 외계인.
아, 짜증난다. 그냥 스토어 가서.
아 진짜 나 누가 드래곤 좀 줬으면 좋겠다.
헤이, 외계인.
짜증난다. 그냥 이거 가서 그냥 이거 사야겠어.
나부터 줘야 돼. 헤이, 외계인.
네!
헤이, 외계인.
애플카드님!
스탑, 외계인. 스탑, 스탑. 멈춰주세요.
좋았어! 자.
Hey, please give me 1월.
왜? 외계인 잡았어요! 여러분, 외계인 잡았어요! 이제 맞춰요.
저기요, 여기서 이 짓거리 하지 마요.
어?
다른 이거 스몰락 설치하지 마.
아, 진짜 저 외계인 저거, 씨. 뱀파이어 외계인.
아 진짜 핑님이 나한테 사기쳤어.
뭐.
이리 와.
아이템 내놔.
아, 나 시세 몰라.
<laughs>
와.
뭐.
솔직히 한 번 먹으면 끝이야.
권총 한 개에다가 스몰렉 19개 가져놓고 1월 줘.
원래 네가 20개 준다며.
엄청 비싸게 팔면 2월이야.
아 개자식.
싸게 팔면 1월.
어? 왜 개자식? 그거 가지고 개자식.
멍자식, 멍자식. 강아지 자식이야.
당나귀 자식.
씨발 자식.
와!
당나귀 스몰락이지.
Fire dragon이다!
야, 잠깐만. 우드 시드 있는 사람 없어?
Why?
맵 좀 꾸미자, 이씨.
Woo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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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ood me, wood me, wood me, wood me!
와우! 야, 이거 부셔서 맵 만들어야 돼.
Here. 일단 맵 시설을 만드는 거는 핑이님한테 주고,
헤이. 옷 좀 줄까?
아, 야, 니가, 아.
나는 그 월드
너 어디 있어?
나 옷 없어.
디자인하는 거는 비트님, 그리고 제다이님은 뭐 하실래요?
나도 없어.
디자인이랑 설치 내가, 디자인이랑 설치는 내 그냥 내가 할게.
제다이님은 뭐 하실래요? 뭐 하실래요? 제다이님 뭐 하실래요?
저는 이거요.
비트님은 노래 만드세요, 노래.
야, 땅 다 캐야 돼.
노래. 제다이님은 땅 파기 하실래요?
아니요.
아, 뭐 하실래요?
애플카드가 해라.
저는 월드를 지키겠습니다.
뭐 그런 건 안 해도 되고.
딴 건 안 해도 돼요.
뭐 하실래요?
야, 누가 블랙락 했어.
하하하, 제다이님.
저 캐야 돼.
안 돼, 하지마.
이렇게 해야 돼. 계좌.
왜요?
야, 우드 락 건들지 마.
제다이 거야, 제다이 거야, 제다이 거야, 제다이 거야, 제다이 거야, 제다이 거야.
내가 해야 돼, 이거.
블랙 이거 내가 할 거야.
이분 건드지 맙시다.
야, 우드 락 건들지 말라고.
건들지 맙시다.
이리 와봐.
Wood block 건들면 다 죽여버릴 거야.
뭐다? 네.
아무것도 안 나왔어. 아, 띵.
나 ADD 해줬어?
야, wood block 나와! Wood block 나오라고. 이거 내가 캐서 집 지어야 돼.
아, 거참 여러분, 저 여기, 다 자는데 먹을
아 이거 내 거임.
나 밑에 시켜도 있다.
어! 야, 여기 띵. 때릴 필요까지 맞췄는데.
나!
왜 나? 나한테 한 거야?
누가 먹었어?
나 안 먹었다.
안 먹었어, 안 먹었어. 제다이 안 먹었어.
나 안 먹.
다 뭐냐, 실수로 스쳤어. 쑥 스쳤어. 일단 월드 꾸며주시고요.
헬륨 뿌렸다.
내,
저는 문 설치 담당하겠습니다.
야, 내 맵 비슷하게.
저는 문 설치 담당하고요.
아, 내 맵이랑 비슷하게?
아니, 내 맵.
저는 문 설치
내
여기, 여기, 여기.
담당하고, 제다인이 도대체 뭐 하실래요?
맵이랑 비슷한데, 여기?
여기 이렇게.
빨리 하나 정도 하셔야 돼.
그래도 밑에 트레이드 룸.
나?
솔직히 하나 정도 하셔야 돼요.
뭐 할 거야?
아, 미리 트레이드 만들기 숲하실래요?
응.
솔직히 이게 아이템도 없고 이득이 좋은데.
저 뭐예요?
그럼.
아, 일단 제가 그럼 여기다가 일단.
잠깐만, 블럭 좀 바꾸자.
재미다.
솔직히 잼 뭐 하세요?
제? 아니요. 아, 몇십 개씩이나 버는데 왜 그래?
잼 주세요.
나와요! 아, 좀 나오라고! 디자인 좀 하자고, 아이씨!
여기요. 하세요.
아, 잼 먹고 싶어.
아, 좀 나오시지 않을래요?
나 잼 저거 드릴게요. 이리 와봐요.
그 잼 몇 개 가지고, 그렇게.
아, 이거 먹어야 한 개.
뭐야?
와, 진짜, 비트 발이 나한테 와 있어.
잼 하나 드롭돼 있었어. 나 잼 뿌리는 거 재고 그거 있었으면 애들 다 쫓아다니던데, 할로윈 맵에서.
잼 뿌리는 거 그거 있어야 되잖아.
그거 있으면 그거 끼고 다니면 애들 다
산타.
야, 나 2200개 있는데 뭘 들었어?
쫓아온다. Why? 200개?
어.
월자 사는 것보다 투자를 해서.
아, 자꾸 버튼 렉 걸리는데 이거 어떻게 해야 돼?
안 준다며, 레인보우.
아니면 그냥 월자를 사든지 마음대로.
니 레인보잉 안 준다며, 우리한테.
님 마음대로.
못 줄 거야?
마음대로.
아.
야, 청바지한테 줘.
뭐래?
야.
청바지한테 줘가지고 우리한테 주는 거잖아.
아니야. 나 그 망했어. 운상 50만원짜리 있고 그거만 믿고 있었는데.
야. 야, go please 다시, go please 만들어?
해!
그 니.
그거
애플카드님 일로 와봐요.
만들어?
어디다 만들어, 어디다. 아, 그건 만들지 마.
여기요, 먹어요.
야, 여기 DJ 우리 전부 다 자신의 그 이니셜 같은 거 새겨놓자. 나는 카드 만들고, 잠깐만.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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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B, B, I, B, I, P.
나 분무기 있는데 어떡해?
아, 참. 표지판에다 뭐 이름 써놓자.
분무기 줄까?
이제
잠깐만요. 제가 밑에다 땅 뚫을게요.
저 잠시 진입 좀.
그냥 땅 다 캐봐.
제가 애플카드라고 써놨어요. 다음 분이 오셔가지고 저기다 닉네임 쓰고 띄고 이거 만들면
아니, 여기 밑에다가 트레이드 룸이나 이런 거 만들어서 하자고요.
제다이님 쓰세요.
네.
무슨 무슨 룸 써가지고 하자고. 인포메이션 룸.
여기도 파, 여기도.
아, 기다려봐. 여기 밑으로 다 파.
제 이름 입력했습니다.
아이스 드래곤이요. 아이스 드래곤이요. 공주로
오케이. 어디까지 보자.
나 974개밖에 없어.
아, 나 지금 렉 걸려.
내 이상 못할 건가.
걸린 거 아니야?
벌써
그게 아니라,
저 이제 눈 좀 시작했어.
이게 한번.
니 저런 스킬 대장인데
이번에는 저 이번에는 저기
파. 아, 거기 아니야!
왜?
님,
정해진 대로 파라고.
제다이님.
저기다 룸 만들 거야. 아, 잠깐, 한 칸만 더 늘려. 나무 블럭 놔야 돼.
아, 그렇구나.
여기는 드래곤이 너무 하는 거구나.
아, 나 지금 힘들어요.
나도. 뭐야?
좀 있으면
아,
예.
내가 보통 1위 부자인 줄 알아?
야! 야, 내가 몇 달이나 기다렸는지 알아?
솔직히 내가 보통 1위 부자인 줄 알아? 야, 내 1위 부자면 내가 솔직히 내가 어떻게
얘 좀 있으면 1위 부자 된다고 막.
그러니까 근데 내 믿고 있던 문상 세 방을 했어.
사기 먹었어.
아니, 너네 어플 만든 애들 그 뭐냐 그 문상 주는 공짜로 준다는 어플 같은 거 알지?
또 그놈의 사기야? 응.
그런 거 중에 정말로 잘 된 게 꽝 없다는 게 있거든.
저 100대 이러면 100대가.
나 헷갈렸어. 50원짜리 공짜로. 빨리
아, 잠시만.
아, 누가 자꾸 이래.
여기다가
자, 이제 나무 블럭 설치할 테니까 다 리스폰으로 가세요.
뭐야?
네.
잠깐.
리스폰 가세요, 리스폰.
정 트레이드해요. 뭐다가
몰라.
리스폰 하라고.
어! 아, 이거 진짜 뭐하는 짓인지 이거 진짜.
아, 내 건데. 너는 네가 먹어.
와.
안 돼!
제 친구는 어디냐?
떨어짐.
제 친구가 사기 대장이네 저거. 야, 저 이열 더럽혀놓고 저러시면 안 되죠 솔직히. 아, 뭐야, 어떤 놈이야?
쟤 왜 저래? 쟤 왜 저래?
아니 솔직히 이걸 봐라. 드롭게임 진짜 와, 이거 진짜.
아, 어떤 놈이야.
드롭게임 솔직히 이제 왜 하냐?
어쩌라고.
여기 아래 댐이 있다.
누가 자꾸 나 뽑는 거 같다.
그거 가지고 사기치려던 사람이 누구였더라?
랩토의 힘이다!
나가시죠.
랩토의 힘이다!
그래.
<laughs> 역시.
제다이님 나오세요. 좀 설치 좀 합시다, 물론.
Hi friend.
떨어짐 실수로.
뭐 나가?
리스폰 올라가서 여기 내려오는 구멍들 있잖아.
뭐야?
흙으로 다 메꿔.
님,
나갔습니다.
메꿈.
이제
사서 고생하는 핑이.
네.
뭐하긴 다 메꾼다.
샵도 만들어야 되지 않냐?
제다이씨.
우리 샵은 어떡할래?
아니 이거는 아씨 편의시설이니까 샵 같은 거 만들지 말고 그냥 꾸미는 거.
쫓겨나.
표지판.
내가 아는 사람한테
나 표지판 있는데
아저씨들 표지판.
있어.
표지판이요.
가져올게.
잠시만요. 제가 거기다 문 설치해드릴게. 아, 저 거기다 물 하나 설치하세요.
문이 없어요.
아, 지금 또 거기로 파야 되겠네.
저도 문 있는데.
나 문 11개 있어. 줄까 바로?
텔포해. 문 나한테 바로 줘.
저 표지판 드릴게요.
너 어딨어?
파고 들어와.
저 표지판 드릴게요. 저 4개나 있어요.
뭐야. 잠깐만, 아, 나 튕긴다.
아, 잠시만, 이제 그만 파세요, 그만 파세요, 대장님.
자, 일단 여기서 한번 끊고 가겠습니다.
야, 그렇게 놓으면 나갈 땐 어쩌자는 건데.
얘들아, 이제 문 만들었어.
잠깐만, 나 이거 좀 올리고 올게.
야, 월드락 위에다가 표지판 뿌려놔. 월드락 위로 올라.
여기다 계단 만들까, 그냥? 계단 만들어서 이렇게.
아, 잠깐만, 나 트레이드 룸을 까먹었다. O, O, R, O야.
바보야, ROM. 바보야, 너?
대문자라니까 헷갈려.
영어 못하남? 대문자로 해도 영어 못하남?
안녕하세요, TV 제대입니다. 제가 이번에는
아하.
표지판 있는 사람 없어?
저.
아, 네!
나 월드락 위에 냅뒀어.
그로우토피아를 한번 찍다가.
네, 여기서 이제 영상 끊을게요.